안녕하세요, 왕루젠입니다. 제가 네 번째 영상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제가 댓글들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중복되는 댓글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그걸 추려가지고 QnA 겸 그리고 저의 Too Much Information TMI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음이 왜 그렇게 좋아요? 꼭 한국 사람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 교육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밖에 못하기 때문에 발음이 한국인하고 똑같다고 밖에 볼 수 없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단점이 말이 너무 빨라요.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약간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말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발음이 살짝 부정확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대만에서는 얼마나 살았어요? 대만에서는 제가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여행을 3번 가본 게 전부예요. 첫 번째는 어렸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20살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재작년에 한 번 이렇게 가본 거. 그 20살 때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20살 때 대만에 이제 여름방학에 한 달 살고 싶어가지고 이제 고모네 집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망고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1일 3망고 하면서 진짜 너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제가 한국에 다시 들어오게 돼요. 왜냐? 그 20살 때 대학교를 들어가면 그 동아리 활동 이런 거 엄청 열심히 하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중어중문학과 그 동아리 중에 원화연극 동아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동아리가 좀 핫해요. 많은 친구들이 1학년 때 그 동아리를 다 들어가서 하는데 그 동아리가 여름방학에 연습을 해서 2학기 초에 공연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1학년 들어가자마자 원화 연극 동아리에 이제 가입을 했죠. 근데 이제 까먹고 있다가 이제 저는 이제 방학이 돼가지고 신나서 대만으로 갔는데 들어오라고 이제 동아리 시작해야 된다고 연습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거기 여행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 동아리를 선택하냐? 아니면 그냥 한 달 남느냐? 근데 그 동아리도 1학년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그 추억이 담긴 그런 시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솔직히 아, 저 못하겠어요. 그냥 저 나갈게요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싸가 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제가 <laughs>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여름방학 그 더운 날에 학교 가서 연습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때 그 연극을 하는데 중국어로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연기가 안 되는 거예요. 한국말로 하면은 연기할 수 있겠거든요. 근데 이게 중국말로 하니까 이게 그 성조가 있잖아요, 중국어에. 이 한국말로 이 연기를 하고 싶은데 중국어로 하려니까 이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막 선배님들하고 친구들이, 이게 중특 친구들이 막 핸드폰에다가 녹음해줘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약간 거의 AI처럼 로봇처럼 연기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한국어로 하면은 감정 연기 이런 거 좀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중국어로 하니까 그냥 책을 읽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근데 공연 날에도 그랬어요. 저희 교수님도 다 보러 오시고 했는데 진짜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제가 책을 읽었다니까요. 거의 그 감정 이런 게 안 되니까 그냥 책 읽고 나왔어요. 네, 제 TMI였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집에서는 대화 뭘로 하나요? 한국어로 합니다. 제가 한국말밖에 못하기 때문에 저희 아빠는 이개 국어 하시고요. 저희 엄마랑 저는 한국말 하고요. 그리고 이제 친가 모임에서는 중국말을 써요. 친가 모임에서는 이개 국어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렸을 때부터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전혀 이질감이 없거든요. 그리고 엄마랑 저 빼고 사촌들 다 이개 국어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약 가족끼리 모여요. 그러면 한국말로도 하다가 이게 중국말도 섞여가면서 이제 대화가 되는데, 그냥 엄마랑 저는 그냥 듣다가 그냥 이렇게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그냥 눈치껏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진 않아요, 솔직히. 무슨 얘기했어? 궁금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얘기하다가 뭐 다들 이렇게 웃으면은 되게 재밌는 얘기인가 보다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웃고 별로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막 궁금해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너무 익숙한 분위기였거든요. 그 이게 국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래서 저는 뭐 1개국밖에 못하지만 별로 막 그때 막 너무 궁금해하거나 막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중국어 잘해요? 방금 말했듯이 못해요. 집에서는 제가 한국어만 쓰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어 못하죠. 솔직히 말하면 어렸을 때 이렇게 한자 배우잖아요. 초등학교 때 한자 급수 시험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저 그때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이게 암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자 그 급수 스트레스 때문에 제가 한자를 좀 기피한 것 같아요. 근데 중국어도 한자를 그 기반한 그거잖아요. 근데 막 그래가지고 너무 좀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 중학교 때 그 한자 수업 시간 있거든요. 과목 중에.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중간고사인가 기말고사인가 공부 열심히 했어요. 엄마도 막 공부 열심히 했냐고 엄청 막 잔소리 해가지고 나 열심히 했다고, 다 자신 있다고. 근데 한자도 열심히 했냐고. 그래서 내가 당연하지 막 이러면서 한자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공부.
근데 시험을 보고 이제 점수가 한 며칠 뒤에 나오거든요. 근데 제 이름 옆에 이렇게 점수가 나오는데 100점 만점 중에 <laughs> 12점이 나온 거예요. 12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3점짜리 3개 맞았던가? 아니, 3점짜리 4개 맞았던가? 4점짜리 3개 맞은 거잖아요. 한 번으로 찍어도 솔직히 그거보단 잘 나왔을 텐데 그렇더라고요. 이제 근데 그걸 딱 점수를 보자마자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내 점수야? 근데 제 점수더라고요. <laughs> 딱 이름 옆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어떻게 이제 엄마한테 가져가서 사인을 받아요. 12점을. 엄마 완전 기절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쳐맞았을걸요? 근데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제가 했어요. 그것이 바로 그 성적표 12점을 그 앞자리 1을 이렇게 7로 바꿔가지고 제가 72점이라고 엄마한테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 시간을 빌어서 양심 고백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섯 번째, 화교 친구들 많아요? 제가 화교 학교를 안 나와서 화교 친구들이 없어요. 그리고 아는 화교 또래들은 저의 쌍둥이 사촌들밖에 없습니다. 사촌들과 대화할 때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저희 그 쌍둥이 사촌들은 화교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2개국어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작은 고모가 대만에 계세요. 작은 고모는 한국어도 잘하시고, 그리고 사촌 언니는 한국어를 못하세요. 그리고 사촌 오빠는 한국어 조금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영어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저랑 대화를 할 때 저는 되게 얕은 중국어, 그러니까 막 단어나 막 이런 걸로 이렇게 사전에 찾아가지고 그렇게 대화를 하고, 그때 바디랭귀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영어 조금 해가지고 어쨌든 사촌 오빠하고는 제가 대화를 좀 많이 하거든요. 전화통화도 되게 자주 하고. 근데 이제 고모부는 아예 한국어 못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20살 때 아까 제가 여행을 갔다 왔다 했잖아요. 고모네. 그때 조금 언어의 장벽을 많이 느꼈어요. 완전 어렸을 때는 불편함이 없었거든요. 정말 1도 불편하지 않았는데 그때 20살 때 제가 그 고모네 집에 있으면서 너무 잘해주시고 받은 게 많으니까 저도 이렇게 보답을 하고 싶은데 이걸 제가 뭐 물건을 이렇게 사드릴 수는 없잖아요. 어린 나이에 돈도 없고. 근데 이제 말이라도 조금 한국말이라면은 막 이렇게 막 얘기하고 싶은데 이게 말을 못하니까 너무 멘붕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모한테 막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달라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저의 뜻을 제 입으로 전하고 싶은데 이제 안 되니까 고모부가 음식점 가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면은 谢谢 쿠프 고맙다고 다 거기까지. 저 배부르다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밖에 못했어요 진짜. <laughs> 어떡해. 그래가지고 그때 일주일 있다 왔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 들어올 때 이제 고모부한테 너무 감사해서 말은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번역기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제가 편지를 썼던 게 기억이 나요. 사촌 언니한테도 이제 편지를 쓰고 너무 감사해서 사촌 언니도 되게 어쨌든 대화 안 되는 사촌 동생 챙겨준다고 언니 친구들도 막 데려가지고 저 막 여행 다니고 막 이랬거든요. 너무 사촌 언니 친구들한테도 너무 고마운데 이게 안 되니까, 이게 대화가 안 되니까 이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제가 그래도 말이라도 조금 했으면은 약간 조금 감정 표현이나 이런 거를 좀 편하게 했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그 장벽이 너무 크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화교학교를 다녔으면 그래도 사촌들하고 대화가 잘 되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운 부분이 딱 여기까지 있어요. 솔직히 중국어를 제가 잘한다면은 뭐 취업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훨씬 더 좋은 부분도 있을 거고, 뭐 삶이 지금보다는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제가 어쨌든 언어를 하나 더 잘한다는 그런 베이스가 깔려 있다면 이미 지난 건 지난 거기 때문에. 네. 화교학교는 왜 안 갔어요? 네, 저희 엄마 아빠가 저를 화교학교를 보내려고 하셨는지는 잘 모르지만 어렸을 때 화교학교보다는 그 대전에 있는 사립초등학교를 보내려고 하셨거든요. 그 학교 아니면은 서울에 있는 다른 사립초등학교 딱 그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보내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대전에 있는 사립초등학교를 입학해서 졸업을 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정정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 대만에 대사관 없는데 왜 대사관 있다고 말해요? 라는 그 댓글들이 몇 개 있어요. 죄송해요. 제가 그렇게 말한 거는 저의 편의상 말하려고 대사관이라고 말한 거지, 한국에는 대만 대사관이 없고 대사관 대신에 대표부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저도 잘 몰랐는데 대사관의 역할이지만 대사관이 아니라 대표부라고 칭해요. 타이베이 대표부라고 이렇게 칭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의 편의상 제가 대사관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건 좀 잘못된 거기 때문에 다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이중국적 왜 안 하시나요? 엄마가 한국인인데 한국 국적 왜 안 되죠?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이것도 찾아봤어요. 왜냐면 저는 당연히 이렇게 컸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 제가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저도 조금 공부를 해봤거든요. 과거에는 부계주의 국적법을 택하여서 1998년 6월 13일 출생자까지는 아버지가 한국 국적인 경우에만 자녀에게 한국 국적이 부여되었는데 이후 부모 양계주의 국적법으로 개정되어 98년 6월 14일부터는 출생 당시 부모 중 한 명이 한국 국적이면 자녀에게 한국 국적을 부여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1992, 92년생이기 때문에 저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대만 국적이 아니라 한국 국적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한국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저는 한국 국적을 택했어요. 근데 제가 앞서 영상에 그 정체성에 막 혼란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 말을 왜 했냐면, 저는 당연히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 사람으로 살아왔고 그냥 그 모든 게 탑재가 다 한국인처럼 되어 있는데, 여권은 한국 여권이 아니죠. 여행 갈 때 보면 한국 여권이 아니죠. 그리고 주민등록증도 없고 외국인 등록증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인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뭔가 한국에선 거부하는 느낌. 어쨌든 한국이 저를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약간 그 서류상으로는 한국인이 아니잖아요. 봤을 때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혼란이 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적 선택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이름 추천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되게 뭐 왕루비, 왕조현, 왕예쁜, 왕예진, 왕유진, 뭐 왕후 등등 엄청 많았고 되게 짓궂은 이름 추천해주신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많은 이름이 있지만 제가 원래 썼던 왕여진으로 저는 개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막 짓궂은 질문에 제가 저번에 왕뚜껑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laughs> 왕뚜껑 이런 재미난 이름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솔직히 뭐 할 수 있죠. 이제 근데 제가 이제 뭐 병원을 가거나 뭐 다른 이제 일을 처리할 때 저의 이름을 호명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분들의 멘탈을 위해서 제가 그런 짓궂은 이름은 이제 선택하지 않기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가 이제 개명 컨텐츠 그 브이로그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컨텐츠로 계획 중인 것들이 뭐가 있냐면, 제가 어릴 때 겪었던 저의 이야기들. 특별한 건 없어요. 다 똑같잖아요, 사람 사는 게. 근데 이제 어렸을 때 제가 뭐 겪었던 내용들이나 약간 이런 저의 TMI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개명 브이로그, 그 다음에 코로나가 풀린다면 대만에 가서 저의 사촌들과의 만남을 가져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보고 듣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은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추려서 질문들을 가져온 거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갑자기 제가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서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조금 솔직히 좀 무서운 부분도 있다고 앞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서툰 부분도 되게 많아요, 제가. 그래서 많은 응원과 칭찬과 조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난 이야기 갖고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